오늘 일정을 말씀드리면요. 인민광장 지하철역에서 내리신 후 지상열차를 통해 난징동루 역 쪽으로 향하고요. 그곳에 내려서 걸어서 최종 목적지인 와이탄에 도착합니다. 건너편엔 황푸강과 동방명주를 보실 수 있습니다.
Later.
여러분, 자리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포장해 와서 밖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달달해. 커피는 좀 써요. 차에 탔습니다. 출발! 오! <laughs> 뭔가 차에 탄 것처럼 정면도 좀 찍어야겠다. 오, 남자분들 섹시하게 보여. 성공! 여러분, 인민광장 중간에 한국에서도 유명한 빙그레 바나나 우유가 있네요. 제가 한국 사람으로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你好，多少钱？
你好，这是18元。
아, 몰라요. 제가 한국과 맛이 똑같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Cheers! 오, 완전 맛있어. 시원해. 여러분도 여기 오면 이거 사서 드셔보세요. 여러분, 와이탄에 왔습니다. 성공! 안녕하세요. M&M 매장에 왔습니다. 빨리 들어가 봐요. Go go go!
이거 가격이 안 써져 있어. 아, 69원. 하나에 69원입니다. 빨리 가요. 여러분, 초콜릿은 집에 가는 슈퍼에서 사주세요. 안녕. 여기 너무 비싸. 맛있는 거 먹어요. 오. 아이스크림.
우와.
이거 한 입에 먹겠습니다. 도전!
와, 라이다.
完了，可乐是要常温还是？
근데 이건 안 매운 개구리예요. 제가 매운 거 못 먹어서 안 매운 걸로 시켰습니다. 쫄깃쫄깃해. 닭다리 같아. 모양은 좀 그런데 이게 발가락도 있어요. 근데 맛이 있어요, 여러분. 하하, 하하, 하하. 저는 개구리를 먹을 수 있습니다. 성공!